삼 경기 이 쿼터.
어, 내가 먹던 게 뭐지?
보고.
하나는 있고 하나는 없고 뚜껑 있고.
아, 나 심판 봐야 돼요?
어, 봐야 돼.
아, 나이스 컷.
아, 바스켓.
은혁이 두 개. 이게 안 보여.
오케이.
나이스. <laughs>
이거 어딨지? 나, 나, 내가.
나 가운데서 보고는 있어.
아, 성태야 못 찍었다. 미안하다.
아, 진짜 시원하다.
야, 여기다 모으자.
세현이 형이 빠져서 그렇구나. 어, 아까도 빠지지 않았어?
일 쿼터 뛰었는데?
아, 뛰었나요?
응.
저 게임, 저 게임 빠졌죠.
음.
삼 쿼터.
아우.
너무 낮았어.
하면 잘하면서 저 새끼 공격 잘하는. 까비, 까비.
이제 그만. <laughs> 와.
아, 깝이다. 공 안 뺏겨.
그렇지!
우울증.
아, 진짜 우울증인 것 같아. 우울해서 저러는 것 같은데?
얼굴이 우울함. <laughs> 나 파울 하나.
덩크! 레이업을 해본 적이 있어야지.
하던 거 하라고.
쏴, 쏴, 쏴!
짧다.
네. 일단 인원 봐야죠. 체육관 얘기는 없었어요 아직.
그러니까 봐서 없으면은 그냥 뭐 봐야죠 일단. 없어요. 다음 주 추석이죠.
그렇지.
와.
볼줄 좋다.
아우, 나스타 좋다. 파울.
재영 나이스 수비. 인정 인정.
재홍이 파, 파울 두 개.
흰옷 없어 흰옷?
저기.
저기 있다.
근데 민열이 피부가 하얘서 벗고 뛰어도 되겠는데?
형 그런 건 얘기하지 마요. <laughs>
오늘 발목 안 아픈데 안 뛴 거 같은데?
아, 잘 민다. 자, 이제 은혁이 개시! 삼 점! 아, 좋다.
Good shot! 야, 우울증 치료, 치료 옷이네.
<laughs>
아, 민열이 나이스 움직임.
나이스 컷. 아까 하지.
아까 했으면 맞췄지.
아.
어. 수비 대충 하잖아, 다.
예, 지금, 지금 약간 여유로워.
형 형네 팀의 명균이 형이에요?
응?
형네 팀에 명균이 형 있어요?
아니, 저기 하얀 팀의 명균이 형.
흰 팀.
민열이 줘! 와! 나이스!
진짜! 민열이 개좋다. 와.
민열이 표정 밝어.
와.
아픈 사람한테 블락 금지.
와, 대박이다 진짜 이번 번.
와, 이건 완전.
민열이 그거 한번 해줘야지.
야.
야, 표정 밝다.
괜찮아. <laughs> 괜찮아, 괜찮아. 웃음 줬어.
엄사 일 위, 일 위, 엄사 세계 일 위.
과연.
아, 가비. 아, 좋다.
오, 좋다.
와, 나이스! 제목. 어, 그거 오늘 왜 안 해? 그거 왜 안 해? 그 소리 안 들으니까 좀 서운하다.
양우랑 나 양우랑 커피 못 먹는 거 알, 아는데 커피를 시켰어.
어?
양우랑 커피 못 먹잖아. 아니 알지만 시켰어 커피. 난 바꿔주기 싫더라고. 아, 너무 싫었어.
야, 그럼 양호랑 뭐 먹어 지금?
커피 먹어야지. 안 먹으면 그냥 시켜주긴 했어 커피로. 내가 알고 있었어 사실은. 아, 아, 쟤 커피를 못 먹거든.
너 생각보다 우람이한테 관심 개 많다. 그거
근데
어.
신기하냐?
근데 바꿔주기가 싫어. 아, 저번에 재상이랑 때문에 진짜 아, 커피 안 먹잖아.
아, 거의 이거는 애정, 애정인데, 애정.
아니야 아니야 너무 싫어. 그래서 커피를 한 시킨 거야. 이빨 나한테 고맙다고 인사 안 하기만 해 이렇게. 장미가 샀을 때 그러더라. 커피를 못 먹지만 잘 먹었어도 인사하더라 이 새끼.
아, 좋네. 아, 웃어. 아하. 오, 좋네.
담배를 몇 개를 더 마시는 거야. 나가면
아.
나이스! 형 오늘 라떼예요?
와.
까비.
진짜 골고루 한다 진짜. 할 수 있는 건 다 한다.
어? 어? 아, 진짜.
야, 안, 안 힘들지? 쉬지 말고 바로 하고 가자. 힘들 리가 없어. 와, 박민열. 트라우마 맞네.
뭘 몰라 이 새끼야.
올라오세. 이 새끼 이러고 올라오고. 안 받아, 안 받아, 안 받아. 쓰리 쓰리.
누구 파울?
주상이.
아, 테니스.
뒤 조심해.